조수석 내장재를 뜯고 외장재를 뜯고 이제 손잡이 부분입니다. 돌리면 앞으로 각도가 넘어가고, 당긴 상태에서 뒤로 밀면 뒤로 넘어가지만 이 끝에 이 부분에 서로 쐐길이 닿게 되어 있어서 각도가 더 이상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그라인더로 절단해서 조금 더 뒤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한쪽이 이 정도 평평하게 깎아냈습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내려오게 됩니다. 이제 양쪽 다 이렇게 이쪽 깎아냈습니다. 이 너브가 여기까지 내려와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기존에 이 정도까지 기울어지는 거였는데 지금은 이 끝까지 내려가서 각도가 이 정도로 더 많이 펼쳐집니다. 장착해보니까 끝까지 넘어가지 않아서 좀 더 절단을 했습니다. 결국에 보니까 이 시트를 바로 세웠을 때 이 스프링, 탄성 코일의 각도랑 비슷하게 깎아줘야 겨우 맞습니다. 이제 더 이상 깎으면 코일이 수축하는 한계점에 다다라서 더 이상 어차피 내려가지 않고 코일이 끊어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까서 이제 얼마나 내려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거의 끝에까지 다 닿았습니다. 코일이 더 이상은 수축하지 않습니다. 공간이 없죠? 옆에서 보면 거의 이제 일자로 펴지게 됐습니다. 차에 가서 다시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제일 당겼는데 옆에서 보면 여기가 뒷자리에 뒷자리 시트고 한 5cm 정도만 튀어 올라왔고, 이것도 충분히 누르면 뒷자리 시트와 거의 비슷하게 맞춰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승용차에서 판을 깔아도 헤드레스트와 등받이 각도 때문에 이 손잡이 부분까지가 최저 높이였는데, 이제는 한 10cm 정도 더 밑으로 내려서 위에 수직 높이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앉을 수 있을 정도의 높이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저는 이렇게 뚜껑을 열면 너트가 있습니다. 풀거나 조이는 것은 간단합니다. 뚜껑을 열고 너트를 그냥 볼트를 돌리면 됩니다. 평탄화를 하고 등받이를 최대 각도로 눕힌 다음 완성했습니다. 이제 시동을 한번 겁니다. 네. 유튜브에 보면 이 보조 조수석을 떼었다 했을 경우 그 밑에 이제 열선이나 에어백, 그리고 이 안전벨트가 분리됐다가 붙기 때문에 엔진등, 아니 그 경고등이 뜬다고 되어 말하시는데, 저는 그럴까봐 아예 작업하기 전에 배터리를 분리해서 아예 전원을 차단하고 분리를 한 다음 다 조립을 끝낸 후에 다시 배터리를 연결해서 그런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이제 하면 아무 경고등도 있지 않습니다. 네, 성공입니다. 이제 다음번에는 운전석은 전동 시트이기 때문에 조금 더 복잡할 것 같지만 한번 운전석도 동일한 각도로 될 수 있는지 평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